발자국 노래 유천. 터벅터벅 한 쌍의 여행자. 흙과 먼지를 벗한다. 엇갈린 끈은 시간의 주름살이 되어 먼 길 묶어내린다. 구두창엔 낯선 도시의 이름들이 걸려있고 바람 따라 새겨진 발자국은 사통팔달 지도를 그린다. 온몸을 바치고 견뎌낸 무게, 기우뚱 추의 중심을 굳건하고 오목하게 잡는다. 허물어진 가죽 속에 죄인처럼 웅크린 발끝이 자유를 기다린다. 오늘도 마라톤은 이어지고 승리로 골인하는 시간까지 땅에 입을 대고 달리며 노래한다.